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삼십 대 중후반으로 접어드는 남자입니다. 벌써 몇 년 전 일이긴 한데요. 이 일이 있던 뒤로 저는 처제를 만날 때마다 그때의 일이 떠올라서 처제를 어떻게 대해야 하나 혼란스러운데 이제 아직 이십 대 중반인 처제는 저보다 훨씬 더 정신이 어른스러운 건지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저를 대하는 걸 보면 여러 가지 감정이 교차합니다. 지금처럼 한파가 몰려오는 겨울이 아닌 그 당시 뜨거웠던 여름날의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 처제는 객관적으로 봤을 때도 엄청 예쁩니다. 대학에서 무용 전공을 해서 그런지 괜히 걷는 모습도 사뿐사뿐하고 경쾌하지요. 손동작 하나하나까지 고급스럽고 예술적인 기운이 느껴집니다. 제가 아내와 결혼하기 전에 처제를 처음 소개받은 날에 처제가 너무 예뻐서 아내를 옆에 두고도 처제에게서 시선을 떼어놓을 수 없었습니다. 그 당시에는 한참 대학생활 중이었던 처제였으니 오죽하면 제 마음속에 처제랑 결혼했으면 더 즐겁게 살 수 있었겠다 하는 생각까지 들 정도였으니 말이지요. 서울에 있는 무용으로 유명한 대학에 다니던 처제는 바쁜 것도 바쁜 거지만 사는 지역이 달라서 도무지 얼굴 보기가 힘들었습니다. 결혼 후에 처제를 다시 만나게 된 건 아내가 임신 후 오 개월 차에 접어들었을 때쯤이었습니다. 아내는 아이가 생기면서 다니던 직장을 그만두었거든요. 그런데 그게 아내한테는 큰 충격이었는지 우울증처럼 다가오기 시작한 겁니다. 대학 공부 힘들게 해서 겨우 취직을 했는데 이제 내 인생은 애엄마로 끝이 나겠다. 전업주부가 내 인생 마지막 커리어가 되겠다 하면서 기운을 도무지 차리질 못하고 있었어요. 아내의 기운을 달래주려고 이것저것 시도해보았지만 도무지 어떤 걸 해줘야 할지 감이 안 잡히더라고요. 그러다 갑자기 서울에서 혼자 지내고 있던 처제가 생각났습니다. 두 사람이 나이 차이는 많이 나지만 서로 정신적으로 의지도 많이 하고 공유하는 것도 많았고 하니 분명 처제라면 저에게 좋은 해결책을 제시해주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지요. 그 와중에도 아내 모르게 깜짝 이벤트로 준비하면 아내가 더 감동을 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해서 처제에게 몰래 연락을 해서 처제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대뜸 형부가 만나자고 하니 처제는 불편했을 텐데 이게 다 언니를 위한 일이라고 생각하니 마음씨 고운 처제는 흔쾌히 알겠다고 말하고 저에게 도움을 주기로 했습니다. 얼굴 예쁜 만큼 마음씨도 고운 처제였습니다. 바로 차 끌고 서울로 향했지요. 처제의 학교에 도착해서 처제를 마중 나가기 위해 무용 실습실을 학교에 있는 학생들에게 물어물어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커다란 통유리창을 통해 무용실 안에서 사뿐사뿐 스텝을 밟고 있는 처제를 보았습니다. 제가 약속한 시간보다 조금 더 빨리 도착해서 처제는 아직도 연습에 한참이었지요. 열중한 처제의 모습은 그냥 보았을 때보다도 훨씬 더 아름답더군요. 연습실 안에 처제만 혼자 있던 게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많았지만 유독 우리 처제 주변에만 빛이 나는 듯 싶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에 비해 키가 조금 작은 편이었지만 비율이 좋아서 그런지 그 긴 팔과 다리를 쭉쭉 뻗으면 정말 한 마리의 백조가 호수 위에 뛰어노는 듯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연습이 다 끝나고 스트레칭으로 몸을 푸는 모습은 더욱 더 인상 깊었습니다.
저는 요즘 배가 나오기 시작해서 허리를 숙이면 손이 바닥에 닿을까 말까 하는데 처제는 무슨 폴더폰 마냥 몸이 이리 접혔다 저리 접혔다 하더라고요. 그 중에서도 처제의 열중한 표정과 그 모습은 정말 아름답다 못해 경외스럽기까지 했습니다. 무용실 앞에서 처제를 기다리고 있는데 처제가 형부하고 밝은 목소리로 부르며 저를 눈치채고 다가오더라고요. 방금까지 연습을 한다고 머리를 뒤로 동그랗게 말아올려 했는데 이마에 송송 나있는 잔머리까지 그림으로 그려놓은 것 같이 예쁘더라고요. 그런데 저도 모르게 제 인생에서 여자친구를 처음 만나러 나온 그 시절의 저처럼 해실대는 표정을 숨길 수가 없었습니다. 그때가 초여름이라서 저녁 시간이 되면 살짝 쌀쌀한 날이 있었는데 처제는 추위를 대비한 건지 살짝 두께감이 있는 가디건을 입고 있었는데 그 두께감이 있는 옷으로도 처제의 가녀림을 숨길 수가 없었습니다. 마치 세게 끌어안으면 바스라질 것만 같던 처제. 아무튼 연습을 마치고 나온 처제와 저는 근처에 있는 커피숍으로 자리를 옮겼습니다. 처제가 제 연락을 받고 아내가 좋아할 만한 걸 이것저것 생각해왔다며 잔뜩 무언가를 적어온 노트를 꺼내더군요. 이건 어떨까? 저건 어떨까? 여기가 좋겠다. 저기가 좋겠다. 우리 사이가 처제와 형부 사이라는 걸 모르는 사람이 보았으면 영락없이 데이트할 것을 정하는 연인의 모습으로 보였을 겁니다. 하지만 두 사람이 머리를 맞대고 고민을 해도 전부 다 이미 제가 아내의 기분을 풀어주고자 시도해봤던 일이었습니다. 아내가 좋아하는 음식도 멀리까지 가서 직접 공수해봐왔었고 직접 요리를 해준 적도 있습니다. 기분 전환하자고 쇼핑을 가면 불러오는 배 때문에 자기가 아줌마가 다 되었다며 오히려 더 스트레스를 받아하고는 했지요. 그렇게 좋아하던 쇼핑도 저 모양인데 마땅히 다른 뾰족한 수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이런저런 이야기 나누다 시간이 좀 흐르니 처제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서로 배가 고파오기 시작했습니다. 더 이야기한다고 별수도 나오지 않을 것 같고 해서 일단 밥이라도 먹자고 하고 자리를 옮겼습니다. 식사로 뭘 먹는 게 좋을까 하다가 근처에 보이던 중국집으로 자리를 옮겼지요. 처제는 중국집에 가서도 얼마나 여성스러운지. 마음 같아서는 자기도 저처럼 짜장면을 시켜 먹고 싶은데 형부 앞에서 입에 다 묻을까봐 부끄럽다며 메뉴판을 계속 뒤적이더라고요. 형부도 남자라고 의식을 하고 있구나 하는 생각이 들으니 그때부터는 괜히 저도 처제를 의식하게 되더라고요. 점원이 주문을 받으러 왔는데 처제가 아직도 메뉴판을 뒤적이고 있으니 애인분이 아직 준비가 안 되셨나 보다고 조금 있다 오겠다고 하는데 처제가 후다닥 메뉴판을 덮으면서 자기 준비되었다고 하면서 주문을 하더라고요. 처제는 게살볶음밥을 주문했고 점원은 주문을 받고 자리로 돌아갔습니다. 처제는 뭔가 싱글벙글한 미소를 지으면서 제가 형부 애인이래요? 하면서 재밌다고 까르르 웃더라고요. 그런데 그런 처제의 장난이 저한테는 애교처럼 보여지는 게 저도 모르게 입에서 나도 처제가 내 애인이면 좋겠다고 말이 나올 뻔까지 했습니다. 식사가 나오고 나서 처제가 볶음밥을 한술 뜨더니 무언가 생각이 난 듯 말을 꺼내왔어요. 저랑 결혼하기 전에 아내와 처제가 홍콩 여행을 다녀온 적이 있는데 그때 아내가 홍콩에서 인생에서 제일 맛있는 볶음밥을 먹었다며 여행하는 내내 하루에 한 끼는 꼭 그 볶음밥을 먹었던 적이 있다는 겁니다.
해외여행을 아내랑 자주 다닌 건 아니지만 동남아랑 해서 몇 군데 다녀와 봤는데 홍콩만큼은 정말 좋아했다고 아직 임신 오 개월이면 해외여행 다녀와도 되는 거 아니냐고 하면서 처제와 제가 동시에 아내를 위해 뭘 하는 게 좋을지 동시에 같은 생각을 말하고 있었네요. 그리고 일주일도 안 지나서 번갯불에 콩 구워 먹듯이 아내와 함께 홍콩 가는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그 와중에 처제도 학교 일정 때문에 바쁠 텐데 같이 동행해 주었어요. 제가 영어도 못하고 중국어는 당연히 못하는데 계획도 제대로 세우지 않고 여행 갔다가 괜히 배불러서 고생 중인 아내 심기를 건드릴 수도 있으니 그런 상황을 방지하기 위해서 따라오는 거였습니다. 세세한 배려가 참 고마웠지요. 아내 스트레스 풀어주러 가는 여행인데 아내한테 다 맡길 수는 없었으니까요. 그리고 아무래도 같은 여자인 처제가 따라가주면 여자의 도움이 필요한 긴급 상황에서 아내가 저보다는 처제에게 믿고 의지할 수도 있을 거라 생각했기에 마음이 놓였습니다. 도착하자마자 제일 먼저 한 게 아내가 인생에서 제일 맛있다던 그 볶음밥을 파는 곳이었습니다. 아내는 벌써부터 표정이 싱글벙글했고 저도 조금 기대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제 입맛에는 영 아니더라고요. 맛이 없던 건 아니었지만 조미료 냄새가 너무 강해서 그래도 최대한 연기를 하면서 좋은 척 아내의 기분을 맞춰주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호텔에 도착해 짐을 풀고 다음 일정대로 움직이려고 시간에 맞춰 이동하려는데 아내가 자기는 배불러서 이것도 하기 싫고 저것도 하기 싫다고 투정을 부리면서 오늘은 피곤하니 그냥 호텔에서 쉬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처제 표정이 조금 아쉬워 보였습니다. 그도 그럴 게 처제가 아내를 위해서 여행 일정을 다 짜왔거든요. 그런데 그거에 따라주지 않는 언니에게 섭섭할 수도 있겠지요. 여행 막바지에는 아내가 힘들 걸 대비해서 쉬는 쪽으로 스케줄을 잡고 여행 초반에 스케줄을 몰아놓았는데 말이지요. 거기에 그날 계획에는 처제도 조금 기대가 컸던 것 같았습니다. 쇼핑을 다녀오는 거였거든요. 아내도 투정만 부리다 처제가 섭섭해하니까 미안해졌는지 처제한테 쇼핑 정도는 자기 없이 다녀와도 되는 거 아니냐고 하더라고요. 자긴 어차피 배가 나와서 요 근래 쇼핑 가면 우울하기만 하다고 자기는 방에서 쉴 테니 저희 보고 다녀오라고 하더라고요. 저도 같이 가냐는 거냐 물으니 그럼 여자 혼자 밖에를 내보내냐고 저보고 같이 따라가라는 아내의 명령이 있었습니다. 자기는 방에 있으니 아무 일도 없을 거라고. 그런데 처제한테 무슨 일 생기면 재미없을 줄 알라고 하면서요. 아무튼 처제도 기대하고 있던 일정 중 하나였으니 저랑 둘이서만 나가게 되었는데도 깡총깡총거리면서 아주 신나하더라고요. 나름 여행을 왔다고 여행지 분위기에 맞춰 차려입은 처제는 정말이지 잡지에서 뛰쳐나온 것 같은 모습을 하고 있었습니다. 어깨가 끈으로 된 무릎 아래까지 오는 몸에 붙는 하늘색 원피스를 입고 있는데 괜히 차려입은 처제랑 같이 걷고 있으니 연애하던 제 모습이 생각났습니다. 그런데 처제의 그런 차림새가 이 사단을 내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처제가 키도 작고 체구도 작고 마른 편이라서 웬만한 옷을 입더라도 다 옷이 벙벙하거든요. 몸에 붙는 원피스인데도 마르고 작은 처제한테는 큰 옷이나 마찬가지였습니다. 처제가 대중교통편을 확인한다고 핸드폰 검색으로 정신이 없는 동안에 옆에 서 있는 처제를 위해서 아래로 내려다봤는데 보여선 안 되게 보이는 겁니다.
그런데 딜레마에 빠지게 된 게 이걸 말을 해줘야 하나 말아야 하나 싶더라고요. 말해주면 제가 봤다는 걸 알려주는 거나 다름이 없고 안 봤다고 말하면 저 말고도 다른 사람이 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결국 말을 못했습니다. 지하철을 타게 되었는데 앉을 자리가 있긴 했는데 처제를 앉게 만들면 그건 그거대로 지하철에 탄 다른 사람들에게 전부 보여주는 건 아닌가 싶어서 처제를 설득해서 서서 가게 되었습니다. 차라리 제가 몸으로 가려주면 적어도 다른 사람은 우리 처제를 못 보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었지요. 물론 저도 자꾸만 눈이 가긴 했지만 다른 놈들 보는 것보단 내가 보는 게 낫다는 생각이었습니다. 그러면서도 문득 이런 처제한테 애인이 생기면 정말 그 애인은 복받은 놈이기도 하겠지만 나한테는 반 죽은 목숨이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쇼핑에 가서 다른 건 몰라도 처제 상반신을 덮어줄 수 있는 걸 제일 먼저 사야겠다는 생각에 처제한테 선물 사준다고 말하고 가디건 하나 골라보라고 했습니다. 처제는 제가 옷 사준다는 말에 신이 나서 진짜요? 형부, 사랑해요. 하며 애교를 부리더니 엄청 좋아하더라고요. 쇼핑이 끝나고 다시 올라탄 지하철은 출발할 때만큼 사람이 많았습니다. 그래도 이제는 걱정이 없었는데 처제가 제가 사준 옷이라며 사자마자 벌써부터 입고 다니면서 좋아해줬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지하철이 점점 혼잡해지더니 사람이 엄청나게 많아지기 시작하더군요. 밀려 들어오는 사람 때문에 저도 밀리기 시작했고 그렇게 처제랑 거의 껴안고 오듯이 달라붙어 오게 되었습니다. 예상 못한 일이지만 처제와 잔뜩 달라붙어서 한참을 있으니 처제도 그동안 애교 부리던 모습은 온데간데 없고 부끄러워서 제 눈을 못 마주치더군요. 그 모습에 저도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처제를 그 자리에서 와락 끌어안아 버렸습니다. 호텔에 도착을 했지만 저는 아내가 쉬고 있는 제 방으로 가지 않고 옆에 따로 잡아놓은 처제의 방으로 향했습니다. 혹시나 아내가 있는 옆방에 소리가 새어나가진 않을까 조심하고 또 조심했지요. 일을 끝마치고 서로 실수했다는 걸 알았지만 처제는 아내가 혹시나 의심을 할 상황을 대비해 아무 일도 없었던 척 그대로 다시 저와 같이 아내 방으로 향해 저녁 식사는 뭘 할 거냐 하면서 아무 일도 없었던 척을 하더군요. 아내가 나가기 귀찮다고 저녁 식사는 밖에서 사다 달라길래 처제와 또 같이 밖을 나가야 했습니다. 처제는 저한테 자기도 잘못한 게 있으니 마음에 담아두지 말라고 이건 둘이 같이 비밀로 간직하자고 하는 겁니다. 언니가 아이가 생기면서 형부도 오래 참았을 거 아니냐고, 그러니 자기는 일이 이렇게 된 걸 이해할 수 있다고 하면서 제 탓을 하나도 하지 않는 겁니다. 이렇게 예쁜 데다가 마음씨도 곱고 이해심마저 넓을 수가 있다니. 다음 날에도 그 다음 날에도 처제는 아무 일도 없던 것처럼 행동했습니다. 여행은 아무 일도 없이 마무리되었고 그 이후에 오 개월이 또 지나서 건강한 아들이 태어나게 되었고요. 처제와는 오히려 여행을 기점으로 더 자주 만나게 되었는데 지나가는 말로 둘만 있을 때 그때의 이야기를 하고는 합니다. 하루는 너무 짧았던 것 같다, 아쉽다 하면서 장난인지 진심인지 모를 이야기를 툭툭 던질 때가 있습니다. 홍콩에 또 가고 싶은데 같이 갈 사람이 없어서 못 간다고 말하며 아내한테 형부 좀 빌려줄 수 있냐고 물을 때도 있어요.
아내는 당연히 장난으로 받아들이지만 그때 사건이 있던 저로서는 아주 죽을 맛입니다만 갈 수 있다면 한 번 더 이번에는 둘만 해서 같이 다녀오고 싶네요. 벌써 몇 년이나 지난 이야기인데 우리 처제는 그렇게 예쁜데도 그때 이후로 한 번도 남자친구를 만난 적이 없습니다. 저는 괜히 처제가 혹시 저를 염두에 두고 있느라 연애를 못하는 건가 하는 생각을 할 때도 있네요. 제가 조금 오버하는 것일 수도 있겠지만 말이죠. 훗날 저희 동서가 될 남자는 누구인지 누가 될진 모르지만 정말 그 사람은 전생에 나라를 구원 복 받은 사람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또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매일 새롭고 흥미로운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